자, 급식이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총력전 요청해 주셨어요. 저번 시즌 3500점이셨고요. 마지막 라운드 전인데 5300점. 많이 올랐는데? 뭐 내가 받을 게 없는데 이러면? 호호호호. 카구라 6초. 카구라 6초면은 카구라를 쓰시는 게 정배예요. 카구라 6초면 카구라를 쓰는 게 정배입니다. 6초를 한 의미가 없어. 물리치약 넣고 시작한단 마인드예요. 예, 근데 효적 세팅했나? 했네. 97, 94인데, 아, 모공이 좀 아쉽다. 이거 카구라가 빨리 죽어야 되는데 생퍼를 달아놓으셨네? 속공 때문에 하신 건가? 좀 아쉬워요. 델롱이가 4초네요. 이거 좀 아쉬운 거지. 콜트도 2초면은, 콜트 2초면은 에이스 박는 게 나을 텐데? 아, 근데 이렇게 쓰면은 개손해야. 이 새끼 살고 나머지 죽으면은 이 새끼 쓰는 의미가 없어요. 아무리 속공 때문이라 그래도 이 새끼 살고 나머지 죽으면 무능한 새끼입니다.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콜트 2초 쓸 바에 에이스나 아일린 쓰는 게 낫죠. 이거는 잘 생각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 팀에 방덱 하셨어요. 크리스가 없나? 아니, 크리스래. 파이크가 4성밖에 안 되네. 어쩔 수 없이 룰을 쓰셔야 되겠고요. 그러면 애들이 효자가 100이라도 돼야 되는데 90, 예? 12요? 35. 뭐 플라틴이야 뭐 그럴 수 있는데. 어휴, 요즘에 약공을 안 챙기셨네. 이러면은 이게, 근데 또 희귀단이니까 뭐 상관없긴 하다만 템 세팅을 좀 바꾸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체급발이잖아. 여기서 더 못 올라가는 이유가 있죠. 51%밖에 안 나오시네. 효저셋 해야 되는데 효저셋 제대로 안 해놨잖아 지금. 10%, 35%, 5%, 10%. 아니 희귀니까 100% 나오지. 희귀잖아요 지금. 희귀에서 2초월로 100% 안 나오면 게임 접어야 됩니다.
<laughs> 희귀에서 2초월로 100% 안 나오면 게임 접어야지. 그러니까 무슨 희귀에서 <laughs> 100%면은 의미가 없어요. 희귀에서 이거 100% 안 나오면 접어야 돼. 희귀에서 이거 100% 안 나오면 접어야 돼요. <laughs> 오, 이거 전설 올라가면 승률 개박살납니다. 이거는 애들 세팅을 다시 해주셔야 돼요. 안돼 안돼. 이렇게 몸으로 버티는 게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힘들어요. 전설 가시게 되면은. 충분히 전설이 가실 만한 덱이긴 한데 전설에서 점수 올리기가 힘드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최대한 효저 세팅, 바피감의 효저 세팅으로 애들 맞춰주셔야 됩니다. 막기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아, 근데 앨리스 6초가 아닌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것도 요렇게가 맞는데. 이거 진짜 그냥 체급발로 이긴 거임, 그냥. 심지어 파이크도 아니어가지고 오버 효저가 딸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막 멜키로 그냥 다 들어오는 거지 뭐. 턴감 다 먹고 디버프 다 먹고 그냥 피 쭉쭉 까입니다. 전설에서는. 안돼 안돼 이렇게는. 그러니까 효저 세팅 빡세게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3팀 또 스킬 순서가 잘못됐죠. 니아 먹이고 로질스에 크리스 이스여야 된다. 네, 맞아요. 조율 생생밥밥인데 이제 거기에 부업으로 효저 생퍼 같은 거 챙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다들 그렇게 하셔요. 다들 그렇게 세팅하십니다. 괜찮아요. 그렇게 해도. 여기도 속공 좀 더 높으면 돼요. 전설권에서 놀 거면 전설 로지니아 즉사덱이 속공이 380이 디폴트거든요. 그 정도까지는 끌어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크리스가 효적효저가 100%여야 하고요. 막기는 있으면 그것까지 챙기실 수 있으면 챙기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버리는 거예요. 효저 100 맞추고 막기 맞추기 힘들어요. 생각보다 빡셉니다. 조율이 이게 35%잖아요. 부업으로 나머지 맞추고서 막기까지 챙기는 게 좀 빡세요. 근데 지금 봤네? 얘는 왜 바피감이 없어?
잠깐, 얘 왜 바피감 없어요? 어디 갔노? <laughs> 바피감 두 부위에 효저 100을 맞춰야 됩니다. 아닌데 하나 효저인데? 애초에 링크라서 막기가 필요가 없어. 애들 전부 다 조율에 생생막막에, 아니 생생밭밭에 효저 100 맞추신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것만 해도 빡셉니다. 템 세팅. 그것만 해도 와 이거 효저 100 나오나 하실 거예요. 자, 3팀으로 넘어가서 크리스 속공 이 정도면 뭐 무난해. 근데 이제 효적이랑 효저가 너무 낮아요. 효적 효저 전부 100 나와야 됩니다. 크리스. 얘는 어차피 물몸이라서 뒤진 후에 불사 때 불사가 안 사라진단 마인드로 가야 돼요. 그래서 효저를 100을 맞춰줘야 된다. 얘 뭐 일단 효적 100이면 되고요. 속공 너무 낮다. 아 이러면 안 되죠. 이거 왜 있는 거야 이거. 마찬가지죠. 얘도 즉사 박아야 됩니다. 효적 100 챙겨야 돼요. 얘가 이제 속공 짬통이죠. 로지 같은 애한테 이런 식으로 끼지 말고 얘한테 껴줘야 돼요. 얘한테서 속공 이빠이 챙겨야 됩니다. 얘는 그냥 죽은 후에 부활싸개용으로밖에 안 쓰는 거라서. 얘도 효적 났네. 대체 이게 무슨 템 세팅인 거야? 안 돼요. 그러니까 애들 효적 100은 디폴트예요. 그냥 효적 100에 크리스 효적 오버 효적까지 챙기는 거여가지고 무조건 효적 100이 디폴트입니다. 그렇게 맞춰주셔야 돼요. 그러면서 속공이 380까지 나와야 됩니다. 자체 효적 신경 쓰는 거 아닙니다. 무조건 표시 스택 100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체 효적이야 무슨. 그 다음에 4팀은 예? 마덱이 생각보다 부실한데? 다른 덱에 비해? 엥? 예? 뭐야 이 언밸런스함은. 아니 상당히 언밸런스한데요? 예?
아, 방덱 유저시라 그러신가? 요거는 그냥 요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어떻게 바꿀 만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괜찮은 건가? 아, 그러게. 이거는 주리도 없으신 상태라서. 그죠? 이거는 <laughs> 딸릴 수밖에 없긴 해요, 얘는. 예. 그래도 60% 쳤네. 얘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급식님? 얘는 어쩔 수 없지 않을까? 방덱에 다 이길까요? 제이브가 4초인데. 챈슬이 6초 이상이시면은 되는데 챈슬이 빵초예요. 이러면 힘든데. 전설까지 가신다고 해도 멜키르가 1초여서, 멜키르가 1초여가지고 이거 빨리 뿔지도 않아. 콜트를 빼게 되면은 콜트가 먹히고 있죠? 예? 6불이요? 아니 존나 <laughs> 아니 이 무슨 <laughs> 잠깐만, 6불인데요? 그냥 콜트 쓰죠, 6불이면. 아, 6불이면 콜트 써도 돼. <laughs> 아, 6불이면 콜트 2초여도 가능해요. 6불이면 그냥 써요. 괜찮아. <laughs> 아, 이거 멜키르가 1초라서 멜키르 스킬을 안 쓰셨구나. 어제 드셨습니까? 아, 축하드립니다. 아, 6불이면 그냥 써야지. 깨알로 효적도 달아놓으셨네. 됐어, 그러면. 얘가 제일 문제네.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 60% 나오면 괜찮기는 한데, 다음 시즌에 더 빠르게 전방을 가면 좋긴 하니까, 여기서 뭐를 넣고 빼냐의 차이인데, 유신이 효적 유효란 말이에요. 바네사가 2초가 아닌 게 아쉬운 부분이죠. 멜키르 첼스로 먹으면 2초. 아직 벌써 많이 남아서.
아, 루디를 뽑으셨구나. 6초 하려고. 좋은 판단이긴 했네. 멜키르 2초 하면은 풀마덱 할만해요. 풀마덱 할만해요. 요거 보내고 제이브 넣으면 되긴 하니까. 고덱을 미리 짜드릴까 그러면? 아니, 줄이 없는 풀마덱 좀 그렇네. 실비아라도 꼽으면 모를까. 실비아가 들어가면 누굴 뺄까? 연희를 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그러고 유신 빼고 콜트가 오는 게 맞지 않을까? 쓰고, 아, 줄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해요. 쓰고 쓰고 이렇게 가지 뭐. 그리고 여기에 에이스 넣고. 멜키르 2초가 되면 요렇게 한번 노려볼 만할 것 같습니다. 바네사 패시브도 스강 해주시고요. 요거 3턴에 반각증이라 꽤 커요. 멜키르 2초 되면 요렇게 한번 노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바네사 빼고 유신으로 넣으셔도 되고요. 오버 효적 박으면 되니까. 콜트한테도 이득입니다. 자체 효적에, 아, 근데 둘이 어차피 그거잖아. 얘도 아군 효적이잖아. 바네사 그냥 써 그러면. 아, 근데 바네사? 연희를 넣을까? 아, 근데 또 바네사가 맞기는 한데. 연희가 6초가 아니라서 좀 애매해요. 연희 넣으면 좋은데 연희가 6초가 아니어가지고. 예, 4초여가지고 조금 애매해요. 그럴 바에 그냥 턴으로 밀고 가는 게 나아. 멜키르 2초하면 요렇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희 6불이면 존나 무섭지.
아, 그쵸. 멜키르 바네사 급하긴 해요. 바네사 지금 또 강림에서도 써야 돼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넣어두고 얘도 이렇게 넣어두고 다음에 쓸 덱을 저장을 또 해놓을게요. 이렇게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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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팀 4팀 4팀은 높아야 돼요. 아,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거 저장만 하고 4팀이 377. 괜찮아요. 저 정도면. 네, 요건 낮고. 아, 이거면 충분해. 일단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상태에서는 1팀, 4팀 속공 충분하고요. 3팀 효적 100%에 좀 더 속공 올려주시면 좋고요. 2팀은 바피감에 효적 100 맞추시면 됩니다. 그렇게 진행해서 다음 시즌 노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즌은 전빵 갈 수 있을만하고 700점이니까 해볼만해요. 전빵. 아. 전빵은 가실 수 있어요. 다음 시즌에 이제 얼마나 빠르게 올라가냐를 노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급식이님 계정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